아, 예. 지금은 이제 오륙과, 예, 또 영신, 영신의 악, 영신의, 영신팀이네요. 오륙과 영신. 장원영의 영신팀. 예. 대선열입니다. 일 대 일. 강은규의 오륙팀. 강은규의 오륙. 아, 너무 차기가 좀 막히네요. 장원영 왼발 공격수죠. 아, 다시. 아, 우리 강은규의 너무 차기가 라인을 크게 이동하면서, 예. 예. 오늘, 예. 이상하네요. 어, 예. 최송구, 최송구. 조심하세요. 아, 예. 그런 사이에, 자, 장원영의, 어, 기가 막힌, 아, 발코 시각이 나왔네요. 예. 자, 우리, 어, 우리 팀은, 어, 강은규, 신성우, 예, 서지연, 어, 전성은이, 예, 전성은의, 어, 우리 팀입니다. 예. 자, 너무 차이 나오죠? 아, 최송구! 안 좋아, 안 좋아. 최송구 안 좋아. 최송구 자리 좀 좋았는데, 아, 미스입니다. 미스. 자, 안수, 전성은의 안축 서브. 예, 리시브 좋았어요. 자, 박경보, 박경보 토스. 예, 전성은 잡죠. 자, 신성우. 자, 안축 자기가 아직 미숙한 우리 강은규입니다. 아! 잡았나요? 아, 커버 좋습니다. 신성우. 자, 좋아요. 잘 넘겼습니다. 아, 장원영의, 네. 장원영의 공격이 네트를 맞고, 자, 일 득점. 자, 이 대 사로, 예. 영신이 리드하고 있군요. 이 대 사에 영신 리드. 최송구. 얼마 전 오륙이었던 최송구. 일 등 코리아 간대에서 보내줬더니 지금 영신에 뛰고 있는 최송구입니다. 일 등 코리아가 없어지면서 최송구가 영신으로 다시 이적했습니다. 아, 성, 예.
아, 최송구. 안정적인 리시브. 아, 전성은의 리시브가 조금 흔들렸습니다. 자, 너무 차이 나오겠죠? 아, 최송구. 좋네요. 좋았어요. 원영, 장원영. 예. 아, 공격이 막히니까 우리 강은규가, 예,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예. 아, 타임, 작전 타임을 부르는, 예. 작전 타임 부르고 있는 오류. 예, 공격이 안 풀리죠. 시합이 안 풀리니까, 예, 작전 타임 부르고 있습니다. 아, 초반에 점수가 많이 벌려졌습니다. 이 대 육. 이 대 육으로 영실이 리드 중입니다. 구독을 하십시오. 구독을.
됐다.
해놓게 해놓게 꼭 해놓게 오늘.
그 말을 해. 그 구독하고라나. 그 자동적으로 이렇게 해야지.
아니 이게 카톡을 단체방에 보냈는데 쭉 올라가 버리니까.
내가 내가 삼 분 전에 구독했거든.
아, 그랬어요?
근데 웬 있잖아.
예.
난 네 구독하고 있는 줄 알았다.
안 했지? 예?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종남이더라. 그게 내가 내가 니 그게 니
형이 아직 형이 형이 두 번 지금 이거 아직까지 여기 영남 지역에서 하고 있지만 저는 전국적으로 아직까지.
그러니까 그걸 어, 족친남이 종남인가 나 그 생각을 하고 있었.
아, 그렇지. 좀 헷갈린다.
예, 조, 어, 그래서 조금 전에 내가 다시 들어가서 확인했다.
이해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족진남. 아, 구독이 고픕니다, 지금. 예. 아, 방금, 예, 공격이 성공하면서, 아. 자, 삼 대 육으로, 예, 한 점 회복한 오륙. 장훈이 형이죠. 장훈이 형, 연타 좋습니다. 아, 연타 좋네요. 어, 뭐, 세팅이 되면, 예, 점수가 납니다. 자, 장훈이 형, 아, 뭐죠? 어, 박용보의 어림없는 서브가 나왔네요. 자, 신송우입니다. 신송우. 추억의 가수와 이름이 똑같은 신송우. 신송우, 아, 야, 뒤에 지금 서지현 표정이 안 좋죠. 신송우. 예. 실수 자제해야 됩니다. 자, 사 대 팔. 장원영의 안축, 아, 안축 안 하네요. 그냥 서브. 자, 높이 뜬 공. 아, 예, 연이은 실수가 나오네요. 아직까지, 예, 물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더 익어야 됩니다. 강은규 킬러 좀 더 익어야 돼요. 아직 쓴맛 단맛을 좀 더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숙성이 잘 되겠죠. 예, 최성구.
수비!
최송구 아까비. 아, 자리를 잘 잡았는데, 예. 마지막 터치가 안 좋은 최송구입니다. 최송구. 파이팅이 좋은 최송구. 예. 최송구에게 간 서브가, 예, 리시브 좋고요. 박용보. 아, 예. 봤나요? 커버가 됩니까? 강은규 바로 보내야죠. 옳지. 자, 최송구. 아, 예. 넘어가는 공을 예, 살짝 긁은 예, 장훈영. 예, 손쉽게 일 점을 가져갑니다. 예, 오 대 십입니다. 오 대 십. 더블 스코어. 그 무섭다는 더블 스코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 점 가져갑니까? 최송구의 머리에 막히는, 아, 최송구 이런 자리를 잘 잡은데 마지막 차이 안 되는 저런 실수가 자주 나옵니다. 최송구. 예, 부족한 최송구. 아직 부족합니다. 최송구도. 자리는 기가 막히게 잡았는데, 예, 아쉬워요. 육 대 오네요. 육 대 오로 자, 영신이 사 점 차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장원영. 아, 연타. 자, 너무 찹니까? 아, 아, 저 영신팀은 자꾸 이상한 실수를 많이 하네요. 예. 아쉽네요. 최송구의 리시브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장원영. 저건 잡히죠. 어, 전성은 또 실수를 했고. 자, 신송훈은 넘기고. 박용보의 A. 박용보의 A각이 득점으로 이어지면서 십일 대 칠. 자, 코트 체인지죠. 십일 대 칠로 코트 체인지. 구독자입니까?
예?
구독자입니까?
예, 당연합니다.
구독자입니까?
갖고 가겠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게 멀리 갈 필요 없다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일만 늘어놓겠습니다.
여러분 책임져라.
알겠습니다.
자, 코트 체인지가 되고 경기가 재개됩니다. 자, 최송구. 어, 최송구. 아주 묵직한 안축 서브를. 예. 되나요? 득점 되나요? 득점, 득점이 됩니다. 십일 대 팔. 강은규의 기분 좋은 득점이 나왔어요. 십일 대 팔. 영시 리드. 아, 예. 공격 기회를 받은 오륙입니다. 강은규. 아!
삼코트 조이파이브 형에이
실수가 또 나왔어요. 예. 서로 사인이 맞지 않는, 예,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박영보. 자, 강은규. 나오나요? 아, 강은규.
삼코트 십 경기 파이브 형
아주 갈고 닦아야 할, 예, 기술이 많습니다.
에이 백야 에이 삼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강은규. 첫 술에 배부르지 않습니다. 족구를 시작한 지 몇 년 되지 않은 강은규입니다.
심판은 영상에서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아, 예. 또 걸리네요. 우리 강은규 킬러는, 예, 폭발적인 성장을 했는데요. 예, 지금은 정책입니다. 그렇죠. 아주 영리한, 예, 공격입니다. 영리한 공이 나온 강은규. 자, 십삼 대 구. 사 점 차. 예, 사 점 차입니다. 자, 장원용. 무슨 공격? A 공격이 나왔네요. 아, 왼발 A 공격. 예, 왼발 A 공격. 예, 수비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예. 좋죠. 아, 못 살리죠. 예. 못 살리는 영신팀. 아, 십. 자, 몇 대 몇입니까? 십사 대 십. 점수는 여전히 사 점 차입니다. 아, 전성은 좋았어요. 전성은 좋았습니다. 자, 은규, 강은규. 예, 안축으로 너무 차게 됐네요. 그렇죠. 아, 강은규. 또 실수가 나오네요. 실수가 많은 강은규.
자, 전성은의 리시브가 좀 짧았습니다. 자, 강은규 너무 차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점수는 아주 깔끔했어요. 발코비가,
이 코트 관내부 형우 사만 A, 관내부 형우 사만 A 이 코트로 출전하세요.
자, 서지연의, 서지연의 서브. 어어어, 하, 영신,
심판의 낙동 B, 심판의 낙동 B에서 이 코트 심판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신, 아, 예. 서브가 잘못됐다는 심판의 시그널이 있네요.
삼 코트 형우 B, 영신, 영신, 형우 B, 제이 파이브 삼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예. 자, 서브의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삼 코트 심판은 증산팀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십육 대 십일이네요. 십육 대 십일. 어, 영신의 최송구가 양말을 벗고 있네요. 부상, 약간의 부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최송구. 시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예. 구독자입니까? 구독자입니까? 구독 왜 안 합니까?
아니, 맞나?
예, 족구인들은 해야 됩니다. 예, 족진남티비 빨리 좀 하십시오. 집에 가서 하십시오.
아, 해놨다.
구독자십니까? 역시 대단하시네요.
선물 주라. 고맙습니다. 일단 구독자 선물 주는 거야, 이거?
천명 이벤트 해야겠네. 천명 이벤트. 천명 되면 이벤트 한번 해요. <clears throat> 자, 경기가 시작됩니다. 다시 최송구의 서브로 경기가 시작됩니다. 어림없는 서브 최송구. 어림없는 서브. 자, 십육 대 십이.
예, 안축. 아, 가볍게 받는 전승. 갑니까? 아, 너무 자기 밟고 가. 예, 어림없이 나가는 강규. 예, 크게 나가네요. 오늘 교류전은, 예, 예선전은, 아, 예탈이 없습니다. 예탈이 없고, 예선 성적순에 따라서 본선으로 가는 데죠. 아, 연이은 실수가 나오는 강은규. 오늘 유독 실수가 많습니다. 예. 강은규. 아, 서서차기는 약해요. 박용보, 장원영. 장원영의, 예, 밀어차기. 에이씨 밀어차기 당하는 오륙입니다. 아. 십구 대 십이. 예. 돌이킬 수 없는 점수차. 십구 대 십이. 예. 아, 리시브 안 좋고요. 예, 토스는, 아, 예. 막차는 강은규. 예. 이십 대 십이. 좋습니다. 예, 좋아요. 예, 저런 거 하나씩 섞어줘야죠. 예. 자, 한 점 만에 한 오륙, 십삼 점. 영신 이십 점. 한 점을 남겨두고 있는 영신. 예. 여기서 조 꼴등을 하면, 예, 상대편 일 등과 만나겠죠. 예. 아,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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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십일 대 십사. 십사 맞지? 십삼으로, 예. 자, 영신승.